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오늘 함께 읽은 욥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해가 가기 전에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증거하려고 합니다. 새해가 이제 얼마 정말 남지 않았습니다. 한 주도 남지 않았어요. 연말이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어, 한 해를 돌아보죠. 스스로도 돌아보고, 어, 평가를 합니다. 무엇을 이뤄냈는지 아니면 무엇을 실패했는지, 어떤 선택이, 어, 잘 된 건지, 어, 정말로 아쉬움은 무엇인지 돌아보는 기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마음속에서는 아 그래 이 정도면 내가 잘했지, <laughs> 나름 열심히 살았으니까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여전히 후회와 탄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 친구, 어, 욥의 친구 빌닷의 이야기를 다 듣고 욥기, 어, 욥이 이제 입을 열었어요. 그러면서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 앞으로 갑니다. 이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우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연말에 질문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의롭게 섰는가? 무엇으로 설 수 있을까 말이죠. 생각이 많아지는 이런 연말에 우리는 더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이건 타인이건 어떤 평가가 분명히 있어요. 연말에는 뭐 숫자와 어떤, 어, 뭐 성과, 어떤 뭐 결과, 텔레비전에서는 이런 결과를 가지고 시상식도 하게 되는 그런 기간인 것 같고, 뭐 기관에서도 나름 치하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욥은 분명히 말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누가 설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일반 회사에서 연말 평가를 하면 그걸 가지고 뭐 점수로 환산을 해서, 어 그래서 뭐, 뭐 연봉도 측정하고 인사도 측정을 하고 뭐 보너스도 주고 이렇게 하겠지만, 그런데 누가 만약에 나는 백 퍼센트다, 한치의 오차 없이 한 해를 살았다라고, 어, 말하거나 평가할 수 있을까? 과연 있을까? 그런데 더구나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라면 절대, 어, 그런 말은 감히 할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 말이죠. 흠이 없고 온전하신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기준으로, 어, 하나님 앞에 들이댈 수 없고, 아니 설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어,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지요. 왜 이런 현실에 대한. 근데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는 전혀 부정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오늘 우리를 보게 되냐면 이 삶에서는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라는 것이죠. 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어, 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사 절 죄송합니다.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이죠. 어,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았음을 고백하고 이것이 자기의 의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이것은 사실 하나님 앞에 대한 방향이죠. 그래서 이것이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떠난 삶은 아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그 연말에 우리가 자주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결과만 놓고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아니면 어떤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스스로는 되게 의롭다 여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데 결과보다 어디를 향해 걸어왔는지를 보게 되겠죠. 누구와 함께 했는지. 우리가 그런데 일 장에서 분명히 보았지만 욥은 하나님한테 이미 그 인생과 삶에 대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읽는 우리는 독자들은 이미 욥에 대해서 충분하게 알 수 있어요. 어, 죄의 문제에서는 어땠냐면 결벽증처럼 자녀들을 가지고 혹여나 죄 지었을까 봐 제사를 드렸던 모습을 통해서 일 장에서 아, 이 사람이 어떤 모습이구나를 보았어요. 하나님을 절대 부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려고 사실을 애를 부단히 썼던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철저히 낮아졌어요. 대신에 그러나 무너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판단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어쩌면 경고인데, 욥의 친구들은 이 연말에 심사위원 같아요. 그렇죠. 평가하고 있어요. 결과를 보고 나서 어, 원인을 단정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 너는 분명히 죄가 있을 거다. 죄 없이 망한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죠. 엘리바스와 빌닷. 이제 또 소발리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어떤 자기의 논리는 정확했지만 하나님을 자신의 틀에 가둬 넣어버렸죠. 내가 생각할 기준에 넣어버렸어요. 근데 오늘날도 이런 모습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되죠. 시상식에 있는 어쩌면 자리는 훈훈하지요. 뭘 잘해서 상을 주는 자리니까 되게 훈훈하고 소감들도 되게 따스하고 정감이 있지만, 근데 이 연말에 이 기사나 뉴스를 보면 사실 그렇지 않아요. 몇몇 연예인들이 무슨 투약한 이야기를 하고 또 함께 일한 사람 매니저들한테 고소를 당하는 일들이 생겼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뒤에 에스엔에스들의 반응이었어요.
다 평가자들이 되고 똑같이 욥의 친구들이 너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뭐 사과 영상에서 입을 닫았네 열었네라는 말도 하고 별의 별말들을 다 하고 과거 영상들을 다 끄집어내서 저 때부터였네 이때부터였네 누구도 함께 했었네 이런 얘기들을 다들 심사위원 평가자들에서 판단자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세상에선 욥의 친구들이 이렇게 널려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됩니다. 남의 인생에 대해서는 심사위원처럼 생각하고 자기 인생은 변호사처럼 말하고 사는 오늘 우리인 것 같아요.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데 욥은 이미 하나님한테 합격점을 받았어요. 사탄한테 자랑할 만큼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아니거든요. 어, 그런데도 그들이 욥을 정죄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는, 우리는 되게 웃기고 있는 거죠. 지금 나은 것이 전혀 없는데 그런 사람들이 정죄를 하는 거죠. 어, 뭐가 뭐 묻은 게를 나무라는 우리 속담이랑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분명 기뻐하지 않는 태도고 이 욥기 이제 마지막인 사십이 장으로 만약에 간다면은 어, 저들이 욥의 용서를 받아야지만 욥의 기도를 해줘야만 이제 풀려지고 사함을 받는 그렇게 욥기는 이제 끝날 겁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욥이 고백을 하는데 이 참 말씀이 와닿는데 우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 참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한 해를 살아보면 하나님이 일 안 하신 것 같다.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 같다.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 걸까라고 질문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연초에 계획했던 것들을 놓고 보니까 너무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삶의 형편이 나아지지 않았고 신앙도 좀 좋아지지 않은 것 같고 무엇보다 정말 언짢게 체중도 더 늘었다. 나는 다이어트를 결심했는데. 근데 이제 한 주 남은 시점에서 좀 우리가 분명히 보아야 됩니다. 내가 나태하진 않았나. 내가 많이 먹질 않았나. 그리고 내가 사랑하기보다 내가 미워하지 않았나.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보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쉼없이 일하셨어요. 밤이 됐다고 어둡다고 태양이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닌데 반대편에 여전히 한 번도 쉼없이 태양은 불타오르고 있는데 낮에도 별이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니죠. 여전히 어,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보지 못했을 뿐이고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한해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셨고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누군가의 취업에 개입해 주셨고 누군가의 나음에 개입해 주셨고 누군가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뭐 코로나 재확산의 위기가 막 도래했는데 어, 그런 것 같지도 않고 다 회복과 합격, 이 많은 것 사실 하나님이 하셨고 수많은 기도의 응답이 있었죠. 그런 거죠. 빛이 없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못 보는 시간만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삶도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침묵이 아니다. 내가 못 보고 있고 여전히 그분은 계셨다라는 고백이 오늘 욥의 고백입니다. 응답이 느껴지지 않아도 오늘 우리는 여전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네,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욥의 절망은 어, 신앙이 있는 듯하지만 절정에 다른 것 같아요. 연말에 정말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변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열매가 잘 안 나타났어요. 이 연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자체가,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 자체가 은혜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어요. 어, 정말 이게 내가 그래도 여전한 믿음을 붙잡고 있구나라는 증거입니다. 우리 교회도 유튜브 뭐 이백여 명 넘게 구독 가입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의 새벽 말씀을 듣는 분들은 오십여 명이 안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듣는 분들이 은혜고 또 그분들이 여전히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씀의 자리가 여전히 열려있지만 아무나 못 나오고, 그러나 그 가운데 나오는 분들, 그분들은 은혜와 복을 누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욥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잖아요. 여전히 가령 가령 그러면서 오늘 여전히 신앙인의 모습이 저거구나. 힘들다고 해서 상황이 아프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모습이다. 오늘 말씀 마치고 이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평가자, 판단자, 변명자가 되는 이 연말의 시간 속에서 한해가 가기 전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겸손히 신뢰자, 또 신앙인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더라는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처럼 다 이해 못해도 다 설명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여전히 크신 분이라는 고백을 하고 측량할 수 없는 그분이 행하시는 그것을 믿고 그것을 어, 보기 위해서 떠나지 않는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이 땅의 낮은 곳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한 번쯤은 철저히 주님 따라 낮아지기도 소망하며 은혜롭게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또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어, 내가 어떻게 해야 하고 어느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해가 가기 전에 이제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는 아버지 하는 그런 욥처럼 우리도 그런 인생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새해 열어주심을 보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미 크신 은혜 허락하셨음에 감사합니다. 아직 못 봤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고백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제 주님의 크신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다시 아버지 희망의 부풀어 새해를 맞이하려고 합니다. 주여 동행하여 주시고 이제 절망과 낙심에 있던 자들이 우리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버지 하나님 신앙인으로 불려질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생명의 복음이 땅끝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오늘 복음 전도자들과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도 아버지 하나님 복음 증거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은 하나님을 경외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로 치리하는 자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이 곳곳에 아버지 빛을 내고 따스한 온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따스함과 빛이 북녘으로도 흘러가고 땅끝으로 계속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아버지 복음의 통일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다음 세대 귀한 영혼들, 아버지 미전도 종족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이 시대 가운데 저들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신앙으로 바로 서고 자라며 다음 세대가 구속사 일꾼들로 아버지 하나님 출중하게 배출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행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불신을 잠재워 주시고 우리가 믿음 안에 우뚝 서기를 원하옵나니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아버지 아픔과 질병과 암덩어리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심에 어디를 가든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이 아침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는 은혜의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 따스한 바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는 신앙의 옷깃을 여밀어 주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